안녕하세요, 쿠킹체다입니다. 오늘은 세 가지 다른 우유로 요거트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저는 이렇게 생긴 요거트 메이커를 사용할 겁니다. 구조를 보시면 이렇게 뚜껑을 열 수 있고요. 안에는 이렇게 요거트 통을 넣을 수 있는 받침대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요거트 통이 있는데요. 최대 900ml까지 담을 수 있습니다. 이 통 안에 요거트와 우유를 섞어서 넣은 후 뜨거운 물을 붓는 형식으로 요거트를 간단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그럼 이제 요거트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먼저 일반우유, 그리고 멸균 우유는 아쉽지만 매일 우유로 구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전지분유를 사용해서 요거트가 어떻게 달라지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죠. 요거트 만드는 방식은 아주 간단합니다. 먼저 요거트 통에 시중에 파는 요거트 150ml를 부어줍니다. 저는 불가리스를 사용했습니다. 불가리스는 사실 140ml인데 그냥 사용해도 무방한 것 같습니다. 그 다음은 우유를 900ml 선까지 부어줍니다. 그러니까 우유는 총 760ml가 들어가겠네요. 그 다음은 잘 섞어주고 뚜껑을 잘 닫아주면 됩니다. 멸균 우유도 똑같은 방식으로 배합해서 섞어줍니다. 그 다음은 전지분유 차례입니다. 전지분유를 우유와 같은 농도로 맞춰주려면 전지분유와 온수의 비율을 8대1로 섞어줘야 합니다. 그러면 온수 800ml에 전지분유 100g을 섞어주면 되겠네요. 저는 온수 400ml에 전지분유 50g을 두 번 만들어서 사용해 보겠습니다. 전지분유는 꼭 따뜻한 물을 사용해서 녹여주세요. 찬물에는 정말 잘 안 녹습니다. 완성된 우유는 다른 우유와 같은 온도로 시작하기 위해 차갑게 식힌 후에 사용했습니다. 그리고 요거트를 잘 섞어주면 이제 준비는 다 끝났습니다. 이제 팔팔 끓는 물을 준비해 주시고 요거트 메이커 안 왼쪽 상단에 있는 빨간 스티커까지 뜨거운 물을 부어줍니다. 그리고 준비한 요거트 통을 넣어주면 끝입니다. 뚜껑을 잘 닫고 8시간에서 10시간 정도 상온에 두면 요거트가 완성됩니다.
자, 이제 요거트를 한번 살펴볼까요? 먼저 일반 우유입니다. 흐르지 않고 형태가 잘 보존되는 것이 요거트가 잘 만들어졌습니다. 그 다음은 멸균 우유입니다. 마찬가지로 탄탄하게 잘 만들어졌습니다. 일반 우유보다 더 잘 만들어진 것 같아요. 마지막은 전지분유입니다. 요거트가 되긴 된 것 같은데 형태가 약간 액체 같습니다. 그럼 냉장고에 24시간 굳힌 후에 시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뭐 먹어?
뭐 먹어?
제가 세 가지 우유로 만든 똑같은 흰 우유인데 좀 타입이 다른 우유로 요거트를 만들어 왔거든요. 그래서 하나씩 드셔보시고 뭐가 더 제일 맛있었는지 감상만 좀 말씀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요거트?
예.
아니, 분명히 당 달라고 완전 하나
독자가 많아요?
아니요, 별로 없어요. 일반 우유예요.
먹으면 일본 우유?
네.
아, 우유를 달리했구나. 맛있어.
부드러워요.
음.
되게 깔끔해요.
원래 플레인 이 맛.
근데 불가리스에다가 우유만 다 달리해서
그러니까 내가 집에서 해먹는 딱 그 맛인데?
음. 근데 잘 만들어졌네.
우유에다 불가리스.
크림치즈 같아. 조금 더 숙성되면.
맛있다.
맛있어?
담배.
양을 너무 많이 드렸나 봐.
아, 배불러.
그럼 조금만 드릴게요. 두 번째 거는 조금만.
음. 맛있다,
아니, 맛있으면 더 달라고 하세요. <laughs> 싸가, 싸가.
자막이 나와. 이제 간판이야.
너무 셔. 너무 좀 불쾌한 신맛이야. 좀 상한 듯한 신맛.
아, 그래?
응, 신맛은 없어, 나.
먼저 게 더 셨던 것 같아.
네, 이거의 맛이 그냥
얘가 먼저 게 더.
그냥 단순한 맛이야.
입에 남아서
음. 그러니까 이 혀에 돌게 따서 이 맛이 다 달리 느껴지는데 여기는
저는 이거 치즈 같아요. 체다 치즈.
아, 치즈 맛이 좀 나요?
크림치즈 같은 체다 치즈 같은 느낌?
나는 이건 안 사 먹을 거야. 이건 사 먹을 거고 이건 안 사 먹을 거야.
이건 안 사 먹어.
1번은 되게 맛이 좀 깊다고 해야 될까?
풍미도 있고.
진해요.
단순한 맛? 그러니까 1번은 이게 부드러우면서 약간 고소한 맛이 길게 간다고 하면 2번은 그냥 맛이 깔끔하면서 단순해.
단순한 맛이야? 네.
아.
그리고 이게 몽글몽글하면서 끊어지는 맛.
얘는
약간 이것도 만들어진 거 보면 이게 확실히 덩어리가
약간 그 순두부?
아.
제형이 흰 거품 친 것 같아요.
흰 거품이야?
1번 만들어지는 과정에서 한 80% 만들어지다가 20% 부족한.
덜 만들었지.
아.
아니면 중간 지방 우유나. 이건 우유가 아니었어, 알고 보니. <laughs> 막걸리였어. <laughs>
저거 색깔도 다 언제
이건 좀 물인데?
그러니까.
얘는 마셔야 될 것 같아.
얘는 나시 아니야?
네.
나시인가 뭔가. 똑같은 시간에 똑같이 했다면서 똑같은 장소에서 똑같은 온도에서.
맞아요.
그러니까 쟤는 다른 우유인 거야.
네, 맞아요.
원래 요거트가 안 되면 저렇게 액체가 되는 거야.
그치?
그치. 세 번째 우유.
맛있어.
맛있어요?
어?
음.
맛있어.
맛있어.
응.
이거 그냥 이렇게 마시는 요거트 같아.
응.
그거에 더 걸쭉한 거.
아,
난 이거 사 먹고 싶어.
이거 예뻐.
아, 진짜?
나 이거 사 먹어요. 여기다 딸기 넣어서.
어,
음, 음.
딸기 그거 있잖아. 진득한 거. 이건 사 먹어요.
그러니까 1번은 흔히 우리가 요거트랑 하면 왜 걸쭉하면서 그건데 얘는 되게 산뜻한데?
응.
네.
음.
가볍다. 그러면서 입자도 되게 고와.
고소해.
탱글탱글.
네.
아침에 먹기 좋을 것 같아.
그러니까 마실 수 있을 것 같아.
뭔가 액체 같아서.
이렇게 뭐, 이렇게 좀 갈아서 넣고 같이 흔들어서.
그래놀라 같은 거 해 먹을
어.
어,
그러면은 이제 결과를 말씀드릴게요.
사 먹었어.
1번 일반 우유요.
어.
일반 우유?
네, 그 왜 서울 우유 일반.
서울을.
두 번째 드셨던 게 멸균 우유예요.
아.
멸균 우유.
우유?
멸균은 그 왜 이렇게 팩 같은 데 들어있는 거 있잖아요.
아, 그 유통기한 긴 거.
예, 그걸로 만든 거고요.
어, 그렇게 되면.
세 번째 거는 전지분유로 만들었어요.
오.
전지분유를 물에 타면 이게 그 비율로 우유가 되잖아요. 그러니까 전지분유라서 아무래도 이게 좀 제형이 좀 묽지 않았나 싶기도 하고.
그러면서 이게 또 탱글탱글해.
음.
맛있어.
음.
좀 더 주세요.
아, 네.
음.
저 3번을 여기다 반만 주세요.
네.
저도 이거 섞어 먹으면 저도 여기다 1번.
뭐, 어떤 걸 드릴까요? 1번? 아, 3번이요?